시작하겠습니다. 진보당 부대변인 이미선입니다. 잇따른 사망사고가 발생한 서울교통공사 중대재해 책임 면피하지 마십시오. 서울교통공사 노동조합은 어제 서울지방고용노동청 앞에서 강하게 항의했습니다. 노동부는 서울교통공사가 노동자에게 책임을 씌우는 법꾸라지 행태를 방관하지 말라는 호소입니다. 지난달 구일 연신내역에서 감전으로 노동자 사망사고가 발생한 지 얼마 지나지도 않아 다시 지난 십칠일 환풍기에 조명을 달던 하천, 하청 노동자가 사망했습니다. 그간 서울교통공사는 경찰과 고용노동부 조사 결과를 지켜보자는 말만 반복하고 있었습니다. 예견된 참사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서울교통공사는 중대재해에 대해 얼마나 안일하게 생각하고 있는 것입니까? 게다가 수사에 대응하기 위해 대형 로펌까지 선임했다고 하니 오히려 책임을 면피하고 의무를 방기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의심할 수밖에 없습니다. 서울교통공사는 대형 로펌 선임 비용을 비싸게 치를 것이 아니라 안전한 현장을 만드는 대책을 세우는 데에 비용을 써야 합니다. 그리고 고용노동부는 유야무야 뭉개지 말고 철저하게 원인을 조사하고 재발 방지책을 마련해야 합니다. 아직도 하루에 일곱 명, 매년 이천사백여 명의 산재 사망이 수십 년째 반복되고 있습니다. 제정 과정에서 너덜너덜해진 중대재해처벌법은 다시 제대로 보완 강화되어야 하며 사용자 단체들과 사업주들은 노동자의 안전과 생명을 지키기 위한 노력에 더욱 만전을 기해야 합니다. 서울시 학생인권조례 폐지 집행정지 당연합니다. 대법원에서 서울시 교육청이 제기한 학생인권조례 폐지 조례안 재의결 집행정지 신청을 인용했습니다. 이에 따라 서울 학생인권조례의 효력이 재개되었습니다. 당연한 결정을 환영합니다.
인용 결정을 넘어 대법원의 상식적 판결을 기대합니다. 이미 이천십팔 년 서울행정법원과 이천십구 년 헌법재판소의 판결들로 학생인권 조례는 헌법과 법률의 테두리 안에서 인정되는 학생의 권리를 열거한 것, 공익에 중대한 영향을 미치며 차별, 혐오 표현 제한은 민주시민으로서 올바른 가치관을 형성하고 인권의식을 함양하기 위해 그 정당성이 인정된다고 결정한 바 있습니다. 국민의힘이 일방적으로 추진한 학생인권 조례 폐지와 재의요구 묵살은 청소년을 비롯한 우리 국민 모두의 인권을 처참하게 뭉개는 폭력이었습니다. 인권은 보편적인 것입니다. 누군가를 배제하고 차별을 조장할 문제가 아닙니다. 서울시의회 국민의힘 의원들은 세대와 직위로 갈라치는 정치를 중단하고 우리 시민들 모두의 인권을 위해 재의 요구를 수용해야 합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